안녕하세요. 법무사TV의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은지 법무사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법무사 Q&A에서 부동산 등기사항증명서 발급 방법과 또 그 보는 법을 좀 공부해봤잖아요.
네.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영상 가지고는 이게 발급을 진짜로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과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를 어떻게 발급을 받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따라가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 우리 포털 사이트가 지금 띄어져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모니터를 보고 같이 한번 발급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인터넷 등기소를 이제 검색어에 치시는 거예요. 제게 아니라서 내가 원래 타자가 내가 500타 정도 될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타자가 느려요?
350타 넘는데 아 이게 너무 작아 이게 지금. 잠깐만요. 인터넷 등기소. 그래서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로 딱 들어가시면 예, 일단 로그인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보세요. 크게 네모 박스가 있잖아요. 네모 박스에 부동산 등기와 법인 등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열람하기라고 돼 있고 오른쪽에 발급하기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열람과 발급 방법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예, 가격에 좀 차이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발급하기부터 한번 클릭을 합니다. 여러분이 발급하기를 바로 클릭을 해볼게요.
발급하시려면 프린터기가 있어야겠죠? 필수로?
근데 이거 발급하기를 눌렀는데 왜 넘어가질 않지? <laughs> 안 넘어가.
네, 안 돼요?
이거 클릭이 안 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발급하기를 클릭을 딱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보시면 맨 처음에 뭐 간편 검색, 소재 지번으로 찾기, 도로명 주소로 찾기, 고유번호로 찾기, 뭐 지도로 찾기 있는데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는 이 간편 검색일 것 같아요. 가운데 주소란에서 본인이 알고 계시는 주소를 검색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제 제 사무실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남부순환로 356길 76-8 201호 많이 찾아오세요. 201호를 이렇게
저희 사무실 주소도 찍어봐도 될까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아래 부동산 소재지번 검색 결과가 아래 나옵니다. 예, 여기서 선택을 딱 누르시면 그렇죠, 소유자가 나와요. 예, 소유자가 나오고 부동산 고유번호 나오고 소재지번과 소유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선택을 누르시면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발급할 등기사항 증명서의 유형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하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전부와 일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소사항 포함해서 현재 유효사항 포함.
일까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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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어이구, 나 몰라내 그 카메라.
아, 예. 발급할 등기사항 증명서 유형을 선택하는 화면에서 보시면 예, 등기사항 증명서 유형을 선택하는 전부 일부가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뭐 그냥 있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예, 전부 하시고 말소사항 포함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현재 유효사항만 보고 싶으시다면 현재 유효사항을 클릭해서 이제 그 열람이나 발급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전부를 누르시고 다음을 또 누릅니다. 여러분 절 따라서 계속 따라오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공개 여부 검증이라는 또 창이 떠요. 근데 특정인 공개, 미공개가 있습니다. 미공개로 거의 대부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아래 있는 또 다음을 누르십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드디어 이제 돈을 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결제 대상 부동산 딱 이렇게 나오고 여기 보시면 통수가 있어요. 예, 다른 건 뭐 보실 거 없고요. 통수를 요걸 클릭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통까지 이렇게 통수를 우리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이렇게 1,000원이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결제 버튼을 딱 누르시면 이제 그 로그인 창이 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아, 그럼 내가 이거를 로그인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비회원 로그인이 편하실 것 같아요. 뭐 맨날 이걸 뽑을 일도 없으니까 전화번호를 이렇게 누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는 어차피 별로 이렇게 소중한 전화번호가 아니기 때문에
깨알 정보를 그냥
네, 그렇죠. 예, 요게 또 뭐 TMI 막 이렇게 또 뜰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비밀번호 4자리 아무거나 기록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그냥 저는 1, 2, 3, 4로 할게요. 1, 2, 3, 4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 4자리 입력하고 비회원 로그인을 딱 클릭하시면 자, 드디어 이제 발급하기 창에서 이제 신용카드 결제, 금융기관 계좌 이체, 선불, 전자지급수단, 휴대폰 결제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신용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아래 내려가시면 여기 카드 종류를 선택해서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결제를 누르시면 바로 결제가 되고요. 뭐 또 근데 신용카드가 좀 불편하다 이러면 처음에 이제 뭐 또 깔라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휴대폰 결제를 딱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잖아요. 여기서 다른 건 다 됐고 휴대폰 번호, 본인 휴대폰 번호를 이렇게 누르시고 이동통신사 이렇게 누르신 후에 생년월일, 요거는 제가 이거 위험한데, 요거는 <laughs> 제가
넘어가시죠. <laughs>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인증을 누르시면 이제 돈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사실은 간단하게 여러분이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를 발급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인터넷 등기소에서 직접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저희와 함께 모니터를 보시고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를 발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법무사TV였습니다.
생활법률 전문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